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일 절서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시다. <clears throat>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치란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같이 읽읍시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에, 참 그 미국을 온 지 사십일 년 되는 날이 오늘인데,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약속이 뭔지 아세요? 구원받은 자에게 주는 최고의 약속.
너희와 함께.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아멘.
구원받은 자에게 최고로 주시는 거는 바로 성령 충만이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한 근거만 있으면 여러분 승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지금 설교하는 걸로 뭐 다 할 수는 없겠죠. 예. 왜냐하면 성령 충만은요, 너무나 많은 다양한 방법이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가 다르기 때문에 예, 그렇게는 말할 수는 없어요. 뭐 어떤 교단이나 뭐 단체마다 다 달라 보면은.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은 가장 완벽하기 때문에 어느 하나만을 딱 짚어서 성령 충만이다 그렇게 말할 수 없다는 거죠. 어떤 교단은요, 꼭 방언을 해야만 된다, 방언 받아야 된다 막 그래요. 예. 성령 충만 받으면 또 어떤 교단은 쓰러져야 된다. 뭐, 뭐 틀린 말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말할 마음은 없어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완벽하잖아요. 그래서 각 사람과 지역과 그때그때를 따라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예, 이것 하나다 그렇게 말을 할 수는 없다. 예, 분명한 근데 사실은 하나 있어요. 성령 충만을 정말로 누린다면 모든 문제 끝난 것만은 사실이다. 그건 확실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성령 충만함을 정말로 누릴 수 있다면 모든 문제가 끝난 건 확실한 거예요. 그 언약을 잘 붙잡아야 돼요.
아멘.
예. 여러분이 성령 충만을 실제로 어떻게 누릴 것이냐, 얼마만큼 누릴 것이냐, 그거는 여러분이 열쇠예요. 이 누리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거든요. 예. 그냥 가장 우리가 정상적으로 예수 믿는 방법들이 어떤 거냐. 저는 이렇게 결론을 내렸어요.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가장 정상적인 신자가 되는 것이다. 가장 정상적인 기독교인이 되는 것이 성령 충만인 한 모습이다. 저는 그렇게 답이 되어졌어요. 성령 충만 받으면요, 가장 그 하나님의 큰 축복이고 능력이지만 가장 정상이 되는 것이다. 성령 충만 어떻게 받느냐? 그것 이전에 먼저 가정하자면 여러분이 정말 성령 충만하다면 끝난 거죠. 그래요, 안 그래요?
아멘.
예. 그 가정부터 해놓고 어떻게 받느냐, 예, 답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환자에게도 당신이 성령 충만하다면 해결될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그건 그 다음 얘기예요. 그러니까 가정부터 먼저 확실히 해놔야 된다. 바울은요, 이 복음을 깨달은 것이 그냥이 아닌 거예요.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의 성장 배경이라든가 지식이 다 합쳐져서 깨달아지면서 복음을 받은 거예요.
아멘.
여러분, 창세기 때 일어난 일, 역사적 배경, 그런 거 다 깨달고 나서 이 깨달은 그런 복음이라는 거죠.
바울이 그냥 깨달은 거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역사, 그 사람 뭐 바울은 이스라엘 역사 훤하거든요. 배경 그런 거 다, 그런 걸 다 가지고 깨달은 복음. 또 이방 세계의 하나님의 계획을 벌써 보면서 한 내용이다 그거예요. 그런, 그러는 중에 지금 바울이 법정에 쓴 거예요. 예. 여러분, 법이라는 것은요 좀 이상해요. 법이라고 하는 거는 잘했든 잘못했든 일단 결정을 하면 결정한 사람도 바꾸기가 힘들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 임금도 이 결정을 딱 해놓으니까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다 죽을 뻔했잖아요. 그렇죠? 한번 이렇게 해놓으면 바꾸기가 어려운 거예요. 아주 한국에 요새 재밌어요. 그 옛날에 그 박근혜가 대통령이었을 때 뭐 적폐가 어쩌네 그래갖고 뭐 그 저기 뭐 위장 전입 뭐 어쩌고 해가지고 그거 뭐 저 다 장관 시키는데 막 청문회 열어가지고 난리치고 그랬죠. 근데 지금은 문재인이 대통령 돼가지고 뭐 장관 시키는 사람 뭐 국무총리 시키는 사람 적폐가 다섯 가지 중에서 네 가지 이상 다 가져가 있어. 그러니까 근데 뭐 국민들이 좀 이해해라 그따위 소리하고 앉아서 지가 먼저 그 얘기하고 나서. 그러니까 자기가 그 얘기해놓고는 자기가 바꿀래니까 힘든 거죠. 시끄럽고 난리 아니에요 지금. 네. 법은요 부정한 사람들이 사용하기도 하고 또 근데 결정되면 그냥 법이라니까 잘못 만들어도 법이에요. 지난번에 그 오바마가 대통령이었을 때 그 무슨 뭐 차별금지법 뭐 이런 거 했죠? 그 차별금지법 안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오직 예수만 믿어야 구원받는다 그러면 다른 종교 차별한다 그래갖고 그 얘기 못하게 돼 있었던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동성연애자 왜 차별하냐? 그 동성연애자 차별 못하게 돼 있었죠? 동성연애는 죄다. 그러면 잡혀가게 돼 있었어요. 왜? 법을 만들었으니까 그렇게. 근데 이번에 트럼프가 대통령 돼가지고 그거 다 없애버렸잖아. 괜찮다. 어, 목사가 동성애는 죄라고 해도 괜찮다. 그것도 만들어 놓은 거예요. 행정명령을 내린 거죠. 이제 법을 바꾼 게 아니라 행정명령을 바꾼 거예요. 이제 조금 다르죠. 여러분, 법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법이 뭔지 아세요? 종교법이에요. 이상하게 종교법은 결정하면 책임자가 없어. 결정하면. 근데 결정이 백 퍼센트가 아니라 한 천 퍼센트 잘못됐는데도 결정하면 그냥 끝이요. 그래서 우리 다락방 전도운동이 이단이다 그러고 결정을 해버렸어. 그것도 완전히 그 결정하기 전에 거짓말을 했는데 그 거짓말을 그냥 듣고는 결정을 해버린 거예요. 아, 이 책에 나왔다고 그러면서. 근데 그 책에 나온 것도 아닌데.
그게 제 통합 측에서 제일 먼저 결정을 했는데, 그러니까는 이 그 당한 그 목사님이 통합 측 목사님은 한글도 읽을 줄 모르냐 그랬잖아요. 왜? 책을 안 읽어보고 그냥 결정했거든. 근데 그냥 이단 됐어, 그 목사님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지도 않은 얘기 거짓말로 했는데 그냥 이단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법 중에서 제일 무서운 법이 뭐예요? 종교법이라는 거예요. 그 일반법은 재판을 누가 했다 뭐 이렇게 정해지고 그러잖아요. 종교법은 결정 내렸다 그러면 책임자가 없어. 그냥 그냥 가는 거예요. 옛날에 누가 몇 명이 마틴 루터 보고 이단이다 그러고 결정했어. 그러니까 그냥 그거 못 풀고 그냥 지나간 거예요. 그냥 그게 종교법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바울을 세워놓고 종교 재판을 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이때 바울이 한 말들이 아주 의미심장한 말들이 많이 나와요. 이십삼 장 그 일 절에 한번 보세요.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가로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날까지 내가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그러죠. 여러분, 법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예요? 양심이에요, 양심. 예. 법은 이용할 수가 있죠. 근데 양심은요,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맞느냐 안 맞느냐 하는 거예요, 양심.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양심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복음 앞에 서면은 응답받아요. 이제 그랬더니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이름이 아나니아인데 바울 보고 바울의 그 입을 치라고 이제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바울이 율법을 지키려고 율법을 다 어기는 이 회칠한 무덤 같은 당신이 어째서 내 입을 치자고 하느냐? 이제 그리고 이제, 이제 변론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 네가 지금 저 대제사장을 보고 지금 어? 지금 욕하느냐? 막 그러는 거예요. 왜? 바울은 그 사람이 대제사장인 줄 몰랐어. 왜냐하면 바울이 이미 그 세계를 떠나가지고 오랫동안 전도로 다녔기 때문에 대제사장이 바뀌었는지도 몰랐죠. 왜냐하면 전도 활동하다가 잡혔으니까. 아무리 구원을 못 받고 이상한 무리라도 대제사장이라는 건 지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 지위가 있는 사람한테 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바울이 자기 잘 몰랐다. 그 사람 대제사장인 줄. 내가 몰랐다. 이제 그렇게 얘기했어요. 한국 보세요. 박근혜 대통령이 그 뭐 최순실이가 뭐 좀 잘못했다 뭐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박근혜 대통령 사과했어요, 안 했어요? 어, 미안하다, 내가 몰랐다. 그러니까 몰랐으니까 책임져라 그러고 탄핵했죠. 예.
사과해 하면 그냥 끝나는 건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법도 없어 지금 한국은. 그러면 말이 다시 진행되고 있는데 사두개인하고 바리새인들이 같이 있어 재판하는데 지금. 여러분 알다시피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안 믿어서 그렇지 구원도 믿어요. 하나님도 믿어요. 성령도 믿어요. 성경도 믿고 또 부활도 믿어요. 근데 뭐만 안 믿어? 바리새인들은? 어, 예수만 안 믿어요. 근데 사두개인들은 뭐를 안 믿어요? 천사 안 믿어요. 성령 안 믿어. 영도 안 믿어. 부활도 안 믿어. 그게 사두개인이에요. 그 완전히 다른 사람들이 지금 모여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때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그러면 아주 얘기를 잘했어. 내가 부활을 증거하다가 잡혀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 가운데 몇 명이 아니 부활? 부활? 우린 부활 믿잖아요. 바리새인들은. 아니 부활을 말했는데 뭐가 잘못됐냐? 잘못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아주 지혜로운 거예요. 말을 아주 잘한 거예요. 내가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예수를 증거하러 왔다 이렇게 안 했어. 그렇게 하면 막 난리를 치겠죠. 예수 안 믿으니까 그 저기 저 바리새인들도 안 믿으니까. 그냥 그건 이제 조금 이따 얘기하고 내가 부활을 증거하다가 잡혀왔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딱 법적으로 이제 이렇게 딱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인데 예수가 부활하셨다 요렇게 말하면 대화가 안 돼. 그러면 바리새인들이 가만 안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내가 부활을 증거하다가 잡혀왔다. 그러니까 바리새인 가운데서는 몇 명이 어 부활 증거하다 잡힌 것 같으면 별 문제가 안 되지 이러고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두개인이 가만히 옆에 있다가 뭐야? 부활이 어디 있어? 그리고 이제 자기네들끼리 싸움이 붙은 거예요. 오늘 현장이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읽으면서 야, 참 박근혜 대통령도 이런 방법을 썼다면 지금 현실 환경은 많이 달라졌을 건데 자기네들끼리 자중지란을 일으키는 거지, 싸움을 시키는 거지. 참 그날 밤에 하나님은 바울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보호를 받는 중인데 그날 밤 이십삼 장 십일 절 보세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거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그날 밤에 하나님의 관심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 복음을 가지고 죽음을 당하는 그 위치에 선 그 바울에게 그날 밤에 주께서 그랬죠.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아멘.
불신자들이 전혀 알지 못하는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어요?
열왕기 하 십구 장 삼십오 절에도 보면 이 밤에 히스기야 왕이 기도하고 있을 때, 다니엘서 육 장 이십이 절에도 보면은 어제 밤에 그 다니엘이 기도하고 있을 그때에 어젯밤에 하나님의 천사가 사자의 입을 봉했다. 그렇게 돼 있어요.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에도 보면요. 베드로는 죽게 됐어. 감옥에 갇혔고 교회가 위기에 놓여 있어. 근데 그날 기도하는 중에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날 밤에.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그날 밤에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중요한 관심. 여러분들에게 믿음이 정말 이 있으면 그거 믿으셔야 돼. 정말 하나님의 관심은 바로 여러분에게 있다는 거예요.
아멘.
조금도 흔들리지 마세요.
아멘.
뭐라고 말했냐? 그것도 부활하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도무지 과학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부활하는 주님께서, 예, 바로 그 바울이, 예, 정말 얘기한 그 말을 그대로 하세요. 유대인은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게 사실이니까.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뭐 우리가 잘 때 뭐 훔쳐갔다는 둥, 뭐, 뭐, 뭐 환상을 봤다는 둥. 그러다가 나중에 뭐라 그래요? 아, 덜 죽었구나. 덜 죽였네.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아, 덜 죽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참, 그 주님께서 오셔서 바울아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증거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아멘.
여기에 너무나 놀라운 사실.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 바울이 고백한 것을 주님께서는 바울이 고백한 것을 그대로 인용해서 아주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여기 굉장한 비밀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을 나의 고백으로, 내가 고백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응답으로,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어떤 때 보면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그 계획을 내 입으로 얘기했는데 내 입으로 얘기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고 바로 응답받는 거예요. 저는 그런 게 꽤 있어요. 예, 하나님이 지금 그 역사하시는 것들이 보면 진짜, 예, 영적으로 좀 깨달음이 있으면 좋겠다라는데 영적으로 깨달음을 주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 정말 감가, 감사하죠. 예.
좀 여기에 굉장한 그 비밀이 있어요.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바울이 에베소에서 큰 역사 일어나고 난 뒤에 바울이 영웅처럼 막 되려고 했어요. 그때 바울이 고백한 거거든. 우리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이것이 문제가 아니다. 이 역사 일어난 게 문제가 아니다. 지금 로마도 봐야 된다 그 얘기거든. 그러니까 바울이 하나님 계획 속에 들어있는 것을 자기 신앙 고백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가 있는 걸 자기 신앙 고백으로 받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가는 곳곳마다 응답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계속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있는 것을 기도 제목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바울이 가지고 있는 고백과 그 계획 속에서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기도 응답의 비밀인 거예요. 여러분이 성령 충만 받으면요, 그것이 나와요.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 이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 교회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좀 방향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방향. 첫째는요, 기도 제목을 바로 잡으셔야 돼. 지금 내가 저기 가고 있는 뉴저지 거기는 지금 기도 제목을 제대로 못 잡고 있어. 자기가 원하는 기도 제목을 잡고 있어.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 제목을 안 잡고. 그러니까 응답이 없죠. 예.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을 잡아야 돼요. 예. 참 지금 그 기도 제목이 뭐냐, 뭐 다섯 가지가 중요한데요. 정말 우리가 다락방 전도 운동이 다락방에서 시작됐잖아요. 그거 그거예요. 그거 잡아야 돼요. 그러고 나서 거기서 은혜를 받고 나니까 만남 만남이 이루어지잖아요. 그 만남 만남을 바로 팀 사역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누구와 누구와의 만남, 뭐 바울과 계속 사람들이 만나죠. 그런 만남. 그러니까 그런 만남을 통해서 또 만나지는 사람을 통해서 뭐가 이루어져요? 가정이 평안해지고 가정이 막 살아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정에 들어가는 사람들마다 다 살아나. 그러니까 막 이제 전문가들이 막 만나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역 지역에 그 일을 하는, 마가 다락방에서 일어났던 그 일을 하는 그러한 지교회가 지역 지역마다 생기는 거예요. 그게 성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 다섯 가지가 여러분 시간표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를 한목에 묶여야만 제대로 전도가 되거든. 그래서 그걸 우리가 빛을 발하는 캠프라고 그러는 거예요. 누구를? 그리스도의 영광의 빛을 발하는 그걸 캠프라고 해요. 예. 여러분, 내가 이런 말을 한동안 안 썼는데 왜 잘 못 알아들으니까 안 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예, 우리 교회가 앞으로 해 나갈 사역들이 바로 그런 사역이에요. 지금 청소년들은요, 완전히 흑암 문화에 빠져 있어요. 게임 뭐 이런 거 전부 문화 사역인데 그런 게 전부 다 흑암 세력한테 다 잡혀 있어요. 예.
그래서 정말 그 흑암 세력에 빠져있는 그 사람들을 문화, 이 흑암 문화에 빠져있는 그 사람들을 이 복음 문화 쪽으로 끌고 오는 그런 역할을 여러분들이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세상에는요, 상처들이 너무 많아요. 상처들이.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치유하는 치유 사역적으로 이번에 시카고에서 이제 산업 선교하죠. 산업하는 사람들이 진짜로 하나님의 계획 모르고 가면요, 판판이 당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산업 선교로 모이고, 이제 우리 진짜 나이 좀 든 사람들은 너무 그냥 이상한 것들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우리 자라나는 후대들에게 이 복음을 심는 Remnant 운동하고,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씩 더블유알씨를 한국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 못 나가는 사람은 여기서 모이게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우리 그 교회가 무슨 기도 제목을 잡느냐 그러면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놓고 기도하시고 내가 살고 있는 그 지역을 돕는 거예요. 그걸 기도 제목으로 딱 삼으셔야 돼. 그리고 세 번째는 중요한 인재들을 만들어내야 돼요. 우리 지금 자라나는 후대들 중에서 중요한 요원들을 만들어내야 돼요. 그걸 기도 제목으로 삼으셔야 돼요. 지금 제가 만난 렘넌트들 중에서 벌써 두 명이 목사가 됐어요. 그 지금 두 명이 다 지금 저기 워싱턴에 와 있어요. 한국에 가는 그 렘넌트들을 예, 진짜 두 사람이나 만났는데 두 사람 다 목사가 됐어요.
아멘.
그러니까 이십 년 이상 훈련을 받고 들어온 거예요. 지금은 벌써 목사 되고 이제 애까지 다 생겼지만 아마 우리 렘넌트들 가서 봤을 거예요. 그 저 워싱턴에 가서 그때 사진 같이 찍었지. 어, 목사님 오래간만이다 그랬던 그, 그 목사님. 그러니까 두 사람이나 벌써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그 여러분을 통해서 복음 가진 자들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이 만날 사람들, 그런 중요한 인재들, 그런 사람들을 계속 만나게 하시는 거예요. 나도 그 사람들이 그렇게 가리라고는 생각도 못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게 가는 거죠.
아멘.
그래서 참 그러한 중요한 요원들을 만들어내는 것, 그런 것도 그런 만남의 축복, 그런 거 기도 제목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앞으로 이십 년 지난 다음에 보게 되는 거죠. 이제 성령 충만의 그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거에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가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으로 충만하다면 끝날 것이다.
아멘.
여러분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 충만으로 여러분 삶이 지배된다면 여러분은 틀림없이 승리할 수밖에 없다. 승리하기 위함이 아니고 승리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산업과 교회와 현장에 정말로 성령께서 역사하신다고 하면 하나님의 영이요 그리스도의 영이신 그리고 충만하다면 전부 다 해결되는 거예요. 분명히.
그 어떤 그 분이 전화가 왔어요. 내가 지금 운전을 하다가 에, drunk drive에 걸렸다는 거예요. 어떻게 쓰면 좋겠냐 그러고 왔어. 내가 모든 문제, 에, 모든 문제 상담해 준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상담하러 왔어. 그 기도하면 된다. 그게 황당한 거죠. 그래서 하여튼 자꾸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 다음에 기도하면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 되고 예수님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 되고 기도했어. 근데 괜찮았어. 그러더니 한 몇 주 열심히 와. 성경 공부하러. 그러더니 그게 이제 괜찮아지니까 안 와. 근데 한 일 년인가 한 이 년 지났어. 근데 누가 또 문을 똑똑 두들겨서 보니까 또 그 친구가 또 와 있어. 그 왜 그러냐 그랬더니 또 걸렸대. 어떻게 하면 좋겠냐. 어떻게 또 기도해야지. 그 또 기도했어. 그래서 몇 주가 지났어. 또 괜찮았어. 두 번 걸렸는데도. 참 희한하죠. 가지고는 우리 교회도 좀 다녔어. 그래서 또 괜찮아지니까 또 그만뒀어. 여러분, 기도하면 돼요. 예. 근데 그 뭐 하나님의 축복이 거기까지인지는 모르지만, 예, 그리고 또 그만두더라고. 그리고 뭐 더 좋은 데 있다 그러고 댕기더라고. 그 뭐 어떻게 하겠어, 더 좋은 데 있다는데. 음. 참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하다. 그럼 다 해결돼요.
아멘.
예. 그러니까 뭐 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예, 큰 방향 세 개를 빨리 잡아야 되는데, 지금 마가 다락방에서 시작된 그 기초, 그거 빨리 정리해 가지고 이제는 그것이 제대로 세계화가 되도록 만드는 거. 여러분 지금 전 세계는요 전도 안 돼요. 안 되게 돼 있다니까. 영적 문제 가진 사람이 너무너무나 우글우글하게 많아서 안 돼요. 그러니까 제대로 도울 수 있는 기도하시라 그거예요. 그리고 엘리트를 키워야 돼요. 근데 어떻게 하면 돼요? 현재 여러분이 가지고는 있는 거 가지고는 어려워. 그래서 성령 충만받고 그래서 후대들을 키워야 된다. 그래서 사실은 Remnant 운동이 지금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년 한국에서 뭐 만 명 넘게 모이잖아요. 이번에 작년에 만 오천 명씩 모였잖아요. 계속 좀 그냥 그거 놓고 계속 기도하세요. 여러분도 이제 참석을 한번 하시고 이십사 시간 하나님의 비밀 누리는 게 가장 평안이요 성령 충만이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될 것이다.
아멘.
여러분들에게 그 하나님의 축복이 진정으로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부탁할게요. 정말 나는 문제 있다. 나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여러분 진짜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 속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불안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책임진다니까. 그것이 성령 충만 중에 하나예요. 응답 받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정말 우리 교회에 눈을 열어주시고 마음도 열어주시고 세계 복음화를 하는 귀중한 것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눈을 지금 열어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세계를 살릴 뿐만 아니라 흑암에 빠진 민족 세계를 살려내는데 저희들이 쓰임받을 줄 확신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의 미래를 아시는 주님께서 담대하라. 예루살렘에서 증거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하리라. 주님의 놀라운 약속을 저희들이 확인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힘을 주시고 치유함을 주시고 새 희망을 주시고 하나님의 비밀을 주사 사람 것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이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여 승리의 문을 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